안녕하세요. 모든 것을 파헤친다 채널 주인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브니브의 근황 이 편입니다. 일. 편집자 활동. 브니브는 최근 로블계를 비판하는 채널의 편집자로 들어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브니브도 전에는 로블계였고 지금도 로블록스 유튜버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겉으로는 로블록스를 하는 평범한 사람이지만 뒤에서는 같은 업계 사람들을 비판하는 채널의 편집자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의 설명을 돕자면 여러분이랑 같이 일하던 사람이 알고 보니 상대 기업의 스파이다라는 느낌입니다. 이. 유튜브 댓글 씹기. 이 개월 전 올라간 주디무디의 해명 영상에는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하지만 주디무디 즉 브니브는 아무런 대처 없이 댓글에 하트만 누르고 브니브로의 활동을 계속했습니다. 삼. 최근 근황. 브니브는 최근 마주, 암흑사자, 정수기, 루링, 펄슨, 현우, 기온 등등 여러 유튜버들과 오징어 게임 촬영을 하기도 하고 안표, 한여로 등등의 유튜버들과도 연을 넓히며 활동 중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미다민양님의 이벤트에 참여해 당첨되며 또 하나의 연이 생겼습니다. 엄연하게도 범죄인 불법 배포를 했음에도 자숙 하나 없이 이러는 게 너무 뻔뻔하다고 생각됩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브니브의 실체를 알도록 이 영상을 널리 퍼뜨려주세요. 저는 새로운 제보나 소식이 들어오면 돌아오겠습니다.